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이번 주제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바람둥이일까에 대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썸, 연인, 그리고 짝사랑, 그리고 기타 등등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바람둥이일까? 바람을 피는 사람은 아닐까? 나 말고 다른 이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5번까지 원하시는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네, 선택하셨으면 1번부터 리딩 해볼게요. 네, 1번 분들, 1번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은 약간 바람둥이일 수 있는 성향이 좀 있어요. 왜냐면 스스로 약간 방어하려는 기제가 있고 자기가 다가오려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1번 분에게 시련을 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에요. 이걸로 봤을 때는 약간 바람둥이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왜 왔는데 왜 시련을 줘? 그리고 왜 자기를 자꾸 방어해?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람둥이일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뭘 해주는 건 또 다 해줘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이 바람둥이 같은 약간 바람둥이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에게 나는 특별한 사람일까? 1번 분은 특별한 사람일까에 대해서 특별하긴 해요. 특별하긴 한데 뭔가 해주려고 노력은 해요. 금방 끝나는 그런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특별해서 자기가 노력하려고 해요. 안 끝내보려고. 그래서 이 두 분이 만약에 만나게 되면, 연인으로 발전을 하게 되면 아마 1번 분이 다가가셔야 되지 않나. 누군가 두 분 중에 한 명이 다가와야지만 이 관계가 계속 지속이 되거든요. 근데 한 분이 다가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 자리에 머물러 있고 네가 와, 네가 와 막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다가가는데 그 성향을 봤을 때 1번 분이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관계가 지나고 나면 좀 더 <clears throat> 그러니까 1번 분이 조금 더 가시게 되면 그러니까 속도를 너무 내시면 안 되고 천천히 가시게 되면 이 관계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관계로 되실 수 있다. 그래서 그 상대방 분도 노력은 하세요. 노력은 자기가 안 되는 걸 억지로 노력은 하는 거죠. 왜냐하면 1번 분 특별하니까. 근데 마음대로 되진 않는 거야. 자기 마음대로. 그래서 조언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1번 분이랑 어떻게 하면, 1번 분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 네, 1번 분은 주변 분들한테 한번 도움을 요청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보시고, 그리고 아니면 같이 만남을 한다거나, 같이 뭐 모임이 있다거나, 아니면 만날 기회가 있다면 주변인들의 도움을 조금 요청을 하셔서 같이 뭔가를 해보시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셔야 돼요. 정말 내가 최고다. 너 나 아니면 안 돼. 약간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지만 이 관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1번 분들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1번 분들은, 1번 분 상대방은 바람둥이인가에 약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약간 왜냐면 방어적인 성향과 그리고 나한테 다가온 엄청 잘 해주는, 그런데 나에게 시련을 주는 약간 나쁜 사람 스타일. 그래서 이분은 나를 특별하게 생각을 하는가. 특별하긴 한데 자기가 안 끝낼 보려고 노력하는 스타일. 특별해서. 원래는 되게 빨리빨리 정리가 되는 스타일이었을 거예요. 그 상대방 분이. 근데 카드상으로는 그래요. 근데 노력을 하려고 한다. 근데 둘이서 만약에 이런 관계라도 1번 분이 괜찮다면 연인으로 발전을 했을 때 두 분 중에 한 분이 먼저 서서히 빨리 가면 안 돼요. 템포를 너무 빨리 하시면 이 관계가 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다가가시는 대신에 조금 새로운 것과 함께 약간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은 그런 관계로 발전을 하시면 좀 더 좋아질 수 있다. 주변 사람을 조금 이용을 하셔서 그러니까 같이 뭐 만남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셔서 이 관계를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 1번 분이 자신감. 넌 나 아니면 안 돼. 약간 이런 자신감을 가지시면 훨씬 이 관계가 좋아지실 것 같아요. 네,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2번 리딩 해볼게요.
네, 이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분은 바람둥이는 아니에요. 바람 피거나 막 이런 사람은 아닌데 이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되고 싶어 해요. 좀 좋아. 그냥 한 사람만 좋아하면 되는데 일단 이 사람은 뭔가 새로운 거? 막 이런 걸 더 좋아하고 그래서 자기가 바람둥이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딱히 되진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의지는 있으나 이게 생각만큼 되진 않은 거예요. 몸이 안 따라주는 거죠. 그래서 이번 분을 생각했을 때 특별한가? 이번 분이 특별한가? 그분에 대해서 네, 되게 특별해요. 특별해서 약간 이럴 수도 있어요. 더 그렇게 보이고 싶은 거지, 자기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용기를 내서 내가 너에게 다가간다. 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과 이번 분과 만약에 연인이 된다면 어떤 관계로 될까? 처음에 되게 재밌어요. 되게 좋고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 있을 가능성이 조금 많아요. 좀 약간 지루해지는? 약간 뭔가 이게 연인이야? 약간 이럴 수 있는, 또 외로워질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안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이번 분이 어떻게 하면 될까? 뽑아드리도록 할게요. 조언 카드. 이번 분은 그냥 이분들을 좀 즐겨보세요. 이분들한테. 아, 그래, 너 약간 너 바람둥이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여자분이, 만약에 상대방이 여자분이라면 여자분을 바람둥이를 어떻게 얘기하는지 잘 몰라서 제가 계속 바람둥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아, 그래, 너 바람둥이 맞아. 이러면서 좀 약간 즐겨보세요, 그거를. 그리고 그 대신 그 사람의 본질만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상상하지 말고, 아, 얘 진짜 바람둥이 맞아? 아, 혼자서 막 누구 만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은. 그냥 <laughs> 죄송해요. 너무 웃겨서. 그래서 그냥 이 사람을 그냥 즐기면 돼요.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즐기시면 좀 더 재밌어질 거예요. 이 관계가.
네, 이번 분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분은 바람둥이는 아니에요. 상대방은 바람둥이 아니지만 스스로 바람둥이가 되고 싶어하는, 그렇게 보이고 싶어하는 분이세요. 근데 이번 분을 특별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스스로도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나 바람둥이인데, 응? 나 용기를 내서 너한테 지금 이렇게 연인으로 발전하려고 한다. 약간 용기를 내서 너한테 온다. 약간 이럴 수 있거든요. 그냥 특별하게 생각은 해요. 그래서 연인이 되고 나면 두 분 관계는 되게 좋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또 외로워질 수 있어요. 관계 처음에만 조금 재밌고 시간 지나면 조금 재미가 없고 자꾸 외롭게 만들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되려면 이 상황을 약간 즐겨봐라. 그 상대방이 바람둥이인 거를 약간 그래 너 바람둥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놀리듯이 약간 그래 너 잘한다 잘한다 막 이렇게 응, 딴 사람 만나봐 막 이런 식으로 약간 하시면 좀 좋고, 그리고 그 사람은 절대 바람둥이가 아니니까 그런 상상을 하지 말라. 그 상상을 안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한번 즐겨보세요. 이분 재밌잖아요? 되게 귀여우신 분이다. 네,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3번 리딩 해볼게요. 네, 3번 분. 네, 3번 분은 상대방 분은 절대 바람둥이는 아니에요. 오히려 더 막 해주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다 싸들고 와요. 막 뭐 해주려고. 못 해줘서 지금 안달난 사람? 근데 그래서 자기가 힘들어요, 상대방이. 해주고 힘들어하는 거지. 왜? 그래서 3번 분이 그 상대방에게 특별한가? 그렇진 않대요. 특별하진 않지만 자기가 뭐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용기를 내서 좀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관계가 좀 연인이 된다면 어떨까 봤을 때 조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연애가 막 좀 힘들어요. 둘 관계가. 제가 봤을 때는 이 상대방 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자기가 다 해줘야 돼. 자기가 아니 연애를 같이 해야지 왜 혼자 해.
3번 분 상대방 분이 조금 너무 잘해주려고 안 하면, 자기가 너무 피곤하게만 안 하면 이 관계가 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거든요. 근데 이 연인 사이로 바뀌게 되면 이것 때문에 힘들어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헤어질 수 있는, 이분을 좀 바꾸셔야겠다. 상대방 분이 자기가 너무 잘해주려고 하다가 지쳐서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만나시면, 이건 개인적인 조언이지만 만나시면 약간 못하게 약간 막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3번 분이 어떻게 하면 이 관계가 좀 좋아질 수 있을까? 되게 괜찮은 사람이긴 해요. 자기가 피곤하게 생각을 해서 그렇지, 힘들어해서 그렇지, 되게 괜찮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네, 조언 카드. 네, 3번 분들은 <clears throat> 연인이 되시면 그 전에 썸을 타던 어쨌든 친구 사이였던 그 관계를 다 잊고 아, 우리는 연인이야 라는 생각을 갖고 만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자신감을 갖고 이 사람에 대해서 끌려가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있던 그 상대방을 다 잊으셔야 돼요. 연인이 되면 그 사람이 바뀔 거거든요. 약간 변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그래서 처음 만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처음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자신감을 갖고. 자, 3번 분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상대방 분은 바람둥이 절대 아니고요. 오로지 한 사람만 보시는 분이에요. 근데 자기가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 지쳐서 이 관계가 조금 흐지부지 될 수 있다. 너무 잘하려고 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3번 분이 특별한가에 대해서는 특별하진 않지만 뭔가 용기를 내서 시작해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관계가 연인으로 발전을 한다면 약간 달라질 수 있다. 그 전의 사람과 연인 전과 후가 달라지는 사람. 그래서 3번 분이 아예 그 사람에 대해서 처음 보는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대하시면 좀 더 발전이 있는 그런 관계로 되실 거거든요. 그때는 자신감을 갖고 이 관계를 지속해 나가시면 실연을 당하는 일은 없으실 거예요. 좋은 관계가 되시길 바랄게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4번 리딩 해볼게요. 네, 4번 분 상대방 분들은 바람둥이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들은 약간 결정장애가 있는, 네, <laughs> 죄송해요. 결정을 잘 못해요. 약간 결정장애가 있나 봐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한테 자기한테 자꾸 상처 주는 스타일, 결정을 못해서 스스로한테. 그리고 남한테도 상처가 줄 수 있어요. 4번 분들한테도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자기 스스로 약간 바라보고는 있는데 결정을 못 내리고 하는 스타일이라 조금 힘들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4번 분은 특별했을까? 4번 분이 특별하다기보다 이분은, 상대방 분은 자기 스스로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기애가 엄청 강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 4번 상대방 분들이. 그래서 만약에 이 4번 분들이랑 4번 상대방 분이 연인이 된다면 의외로 되게 좋아요. 되게 잘 맞고 즐겁고 뭔가 이게 연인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긴 한데 4번 분이 약간 상처를 받을 가능성이 좀 더 많아요. 그래서 이게 상처를 좀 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뽑아볼게요. 4번 상대방 분은 되게 아픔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좀 많이 보듬어 줘야 되고 약간 안아줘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네. 위로가 많이 필요한 사람, 조금 여리시거나 약간 이럴 것 같아요. 그러시면 조금 안아주고 이해를 좀 해주시고 좀 품어주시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4번 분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대방 분은 한 사람만 보는 사람이에요. 바라보는 사람인데 결정을 잘 못하는, 그래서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4번 분에게도 상처를 줄 수 있는, 결정을 못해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데, 이 4번 상대방 분은 자기애가 좀 더 강한 사람. 4번 분이 특별하다기보다 자기가 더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애가 좀 더 강한 사람이고 이 둘 관계가 앞으로 연인이 된다면 어떨까? 의외로 되게 꽁냥꽁냥하고 되게 좋은데 상처를 좀 받을 수 있는, 4번 분들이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거예요. 그래서 4번 분이 이 관계에서 상처를 좀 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 그 상대방 분을, 상대방이 되게 여리시거든요. 그래서 여린신 분을 되게 상처를 좀 치유해 주시고 좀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카드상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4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마지막 5번 리딩 해볼게요. 네, 5번 분들, 5번 뽑으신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확실하게 바람둥이인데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되게 컨트롤 되게 잘하시는 분. 그러니까 페이크가 엄청 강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몰라요. 이 사람이 바람둥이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5번 분을 되게 잘 맞춰주고, 그리고 잘, 뭐라 해야 되지? 잘 보살핀다고 해야 되나? 케어를 되게 잘하고, 이게 약간 들었다 놨다를 되게 잘하는 거죠. 밀당도 되게 잘하고, 그래서 되게 5번 분들이 자기한테 매력에 푹 빠지게 하는, 이게 막 엄청 특별하게 생각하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맞춰주고 하는 거지 딱히 엄청 특별하다. 근데 5번 분은 특별하다고 느껴질 만큼 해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연인이 되면 그 상대방 분은 자기가 그냥 승리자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내가 해냈어. 약간 이런 거. 위너가 되는 거죠. 근데 이분들을 만나면 5번 분들이 약간 매달릴 수 있어요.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잘해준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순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만나실 때 되게 조심 잘 생각해보고 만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제가 카드상으로 나온 거니까 아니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드상으로는 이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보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는 게 좋으니까 한번 잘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니실 수도 있습니다. 카드가 다 맞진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조언 카드, 그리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바뀔 수 있어요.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5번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관계가 좋게 될지. 오늘은 되게 자신감 가지라는 내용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5번 분들은 그 상대방 분들에게 본인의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셔야 돼요. 자꾸 숨기려고 하지 마세요. 그 자신감을 갖고, 왜냐면 그 상대방 분이 너무 매력적이니까, 그리고 되게 잘해주고 하니까 자꾸 움츠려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5번 분들을 다 보여주셔야 돼요. 매력 발산을 엄청 하셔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그 사람도 허우적대는 거예요. 나의 매력에. 5번 분의 매력에 허우적거리면서 못 빠져나와, 못 빠져나와. 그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5번 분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 상대방 분은 정말 바람둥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은 5번 분들이 설마 얘는 아닐 거야 라는 착각을 가질 만큼 정말 잘 바람둥이지만 아닌 척을 엄청 잘해요. 그리고 심지어 나한테 너무 잘해요. 5번 분한테 너무 잘해요. 정말 달래줄 때 달래주고, 우쭈쭈 해줄 때 우쭈쭈 해주고, 뭐 해달란 거 다 해주고, 되게 재밌어. 그리고 심지어. 그러니까 5번 분이 너무 좋아. 이런 사람 만나기 힘들어. 약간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만나면 약간 5번 분이 매달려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안 되려면 5번 분이 자신감을 갖고 매력 발산을 엄청 해야 되는 거죠. 겁나야 돼, 막. 장난 아니게. <laughs> 그래서 꼭 되게 괜찮은 사람이니까 그래도 잘해주고 그만큼 한다는 거는 센스 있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매력 발산을 해서 이분과 잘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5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다 이 카드가 이렇게 나왔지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거든요. 모두들 다 좋은 만남 되시고 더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